주님의 이름으로 조은의 성도들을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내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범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내가 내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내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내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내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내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욕을 받는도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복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 일어난 사연입니다. 육이오 전쟁을 치른 한 병사가 집에 살아 돌아와서 홀로 계시는 어머님 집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이제 전쟁에서 살아 돌아왔기 때문에 아들은 홀 어머니를 모시고 이렇게 저렇게 살아갈 걱정으로 장에도 가보고 일거리도 찾아보고 또 밤에 뗄, 땔감도 나무도 하러 산에도 다녀오고 그렇게 하루 종일 바쁘게 일을 하고 저녁 식사할 때쯤에 집으로 돌아왔는데 이 아들이 어머님을 딱 보는 순간 어머님이 집에서 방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어머님이 낡은 성경책 한 권을 상위에다가 올려놓고 큰 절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두 손 모아 또 합장을 하고 마치 옛날에 달빛을 보면서 정한수 한 그릇을 떠놓고 예, 비나이다 비나이다 하듯이 어머님이 예, 이 상 위에다가 성경책을 놓고 그렇게 두 손을 합장하면서 비비면서 막 절을 하더라는 겁니다. 어머니 뭐 하세요? 그랬더니 이 어머니께서 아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가 항상 왼쪽 주머니 가슴에, 이 군복을 보면 여기 여기저기 주머니가 많지 않습니까? 가슴에도 군인들은 주머니가 있는데 네가 항상 이 가슴 속에다가 지니고 다녔던 이 성경책, 이 성경책이 보기에는 얇아 보여도 여러 장이 빽빽하게 있다 보니까 총알이 날라왔는데 글쎄 이 심장을 꿰뚫지 아니하고 타박상 정도로만 끝나고 이 아들의 목숨을 살려준 거예요. 총알을 맞았는데도 이 두꺼운 성경이, 빽빽한 성경이 총알을 막아준 것입니다. 어머니는 그 이야기를 아들한테 듣고, 야, 이거 정말 대단한 물건이구나. 예, 이 성경책이 우리 아들을 지켜줬구나. 그래서 이 성경책은 보통 신통방통한 게 아니라고 하면서 성경책을 놓고 비나이다, 비나이다, 예, 두 손 모아 큰 절을 하면서 기도를 하고 있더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내 아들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아들 이제 예, 전쟁 끝나고 좋은 일만 있게 해달라고 막 그렇게 정한수 한 그릇 떠놓듯 그렇게 기도를 하더라는 사실이에요. 아들의 목숨을 구해준 성경책은 어머니에게 보물입니다. 예, 절대로 없어져서는 안 될 물건이죠. 어쩌면 집안 대대로 이것이 예, 우리 아들을 살려준, 그리고 이 가문을 계속 일으키게 해준 가보라고 하면서 자손 대대로 물려줄 수도 있는 그런 귀한 물건이 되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성경책, 이 책 자체가 신통한 걸까요? 이 성경책 자체가 신령한 것일까요? 성경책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영생으로 가는 것일까요? 여러분, 제가 참 놀랐던 것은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 집에도 성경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제가 알게 됐습니다. 여기저기 집을 가보면 아무도 교회를 다니지 않는데 집에 성경책이 있는 거예요.
성경책을 지녔다고 해가지고 신통한 능력이 나타나는 거냐, 기적이 나타나는 거냐, 성경책이 있다고 해서 영생을 가는 거냐, 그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과연 책일 뿐 그 안에 들어가 있는 내용을 내가 깨달아 그 안에 있는 성경책 안에 있는 내용대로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 인생이 귀한 인생이 되는 것이지 이 책 자체가 귀한 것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죠. 우리의 영혼을 영생으로 이끄는 것은 책의 자체가 아니라 성경이 증언하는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책 자체가 영생을 이끌어주는 것이 아니라 책 속에 있는, 성경책 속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십자가의 능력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바로 우리를 구원과 영생으로 이끌어준다라고 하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유대인들은 세계 어느 민족보다도 뛰어나다라고 하는 특권의식, 특권의식이 있었습니다. 왜 이들이 특권의식이 있었느냐? 첫 번째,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선택하셨다는 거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그 뒤에 하나님이 우리 백성들을 만들고 세우시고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라고 하는 사실. 두 번째, 유대인들은 세계 어느 민족도 갖지 못한 특별한 보물을 소유했다는 특권의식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계시해 주신 율법을 자신들만이 받았다라고 하는 것에 의해서 우리는 특별하다, 우리는 특별한 민족이다라고 하는 특권의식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직 자신들에게만 율법을 가지게 했다라고 하는 것. 이 사실이 그들에게 특권의식을 갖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또한 유대인들은 세상의 다른 신들과 비교할 수 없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민족, 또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이 나라 수많은 나라와 수많은 백성과 수많은 방언들 중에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셔서 자신들을 특별한 민족으로 부르셨다라고 하는 선민사상, 이 선민사상과 율법을 우리가 받았다라고 하는 것, 이 두 가지 사실이 그들을 굉장히 특권의식으로 가득하게 만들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유대인들이 율법에서 얻은 교훈대로 살아가지 못한다고 지적을 합니다. 유대인들처럼 율법과 하나님의 존재에만 만족하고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본래의 의도를 따르지 않는다면 큰 문제라고 말하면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율법책이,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이 성경책이 너희들이 받았다 할지라도 그 안에 있는 내용들로 살아가지 못한다면 그건 귀한 인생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마치 육이오 전쟁에서 돌아온 아들이 이 가슴에 있는 성경책에 총알을 맞았지만은 그 성경책이 지켜줘서 그 책을 아주 귀하게 생각하고 그 앞에 절하고, 예, 그 다음에 그 앞에다가 막 비나이다 비나이다 기도한 것처럼 이 유대인들도 이 책을 귀하게 여겼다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인생이 귀하느냐라고 말씀하신다면 바로 책 자체가 귀한 것이 아니라 그 책 속에 들어가 있는 내용대로, 말씀대로 살아갈 때에 그것이 진정 복된 인생이라고 우리에게 사도 바울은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온전한 믿음은 성경책 자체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 쓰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온전한 믿음의 주인공이다. 하나님과 율법을 소유하고도 단순히 아는 것에만 그친다면 이는 마치 앞을 볼 수 없는 자가 길을 인도하는 것이요, 그저 훌륭한 교훈으로만 아는 어리석은 모습이라고 사도 바울은 꼬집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조원의 성도 여러분, 율법을 가진 것에 만족하는 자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나는 수많은 사람들 중에 예수를 믿기로 결정한 사람이라는 것, 그것에서만 만족하는 성도가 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에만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속에, 그 율법 안에 들어가 있는 그 내용대로 살아가는 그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복된 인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울의 책망은 이런 사람들을 향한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대는 남을 가르치면서 왜 자신을 가르치지 않습니까? 도둑질하지 말라고 사람들 앞에 설교하면서도 왜 당신은 도둑질합니까? 간음하지 말라고 하면서 왜 간음을 합니까? 우상을 섬기지 말라고 하면서 왜 신전의 물건을 훔칩니까? 율법을 자랑하면서도 왜 율법을 어겨서 하나님을 욕되게 합니까? 이런 책망을 듣지 않도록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번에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한국 교회가 정말 일반 사람들에게 미움의 대상이 되었구나. 미움의 대상이 되었구나. 억울한 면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언론이 굉장히 한국 교회를 싫어합니다.
언론의 대부분 지금 주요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옛날에 민주화 운동을 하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때 명동성당이나 조계종에서는 자기들을 도와줬다 이거죠. 노동운동, 인권운동, 예, 민주화 운동을 도와줬다는 것입니다. 근데 한국교회도 도와주고 싶었지만은 한국교회는 여러 교단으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한 목소리를 내지 못했고, 또 그래서 그들은 예, 이 개신교를 굉장히 예, 자신들을 협조하지 않는 그러한 집단으로 여기는 것이죠. 지난 이십 년 가까이 계속해서 티비에서는 조금씩 조금씩 교회를 비난하고 개신교를 비난하는 그러한 보도들을 계속해서 내보냈습니다. 그리고 이번 코로나 사태가 되면서 정말 기독교를, 특별히 개신교를 얼마나 미워하는지를, 말 그대로 한국교회를 미워하는 결정판이 이번 코로나 사태에 나온 것이 아닌가. 저는 인터넷을 보면서, 기사를 보면서 너무나 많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정말 개신교, 한국교회를 미워하는구나, 사람들. 그럼 과연 언론의 탓만 할까요? 과연 이 정부가 개신교나 기독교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정부 탓으로만 돌릴까요? 이 한국교회를 비난하고 또 한국교회를 이렇게 미워하는 것이 과연 언론의 문제라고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또 이 정부가 한국교회를 미워하고 또 한국교회를 좋아하지 않는 이유 때문에 한국교회를 비난하고 비판한다고만 말할 수 있을까요? 우리 자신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입니까? 정말 신앙생활을 잘 하시는 분, 눈에서 눈물이 날 정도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분들도 많지만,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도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그냥 성경책을 들고 있다라고 하는 특권의식, 교회에서 나는 직분을 받은 자라고 하는 특권의식, 나는 많은 사람들 앞에 선택받은 크리스찬이라고 하는 선민의식, 여기에만 사로잡혀서 그 말씀 속에 들어있는 진리대로 살지 못하고 복음대로 살지 못한 것을 여러분, 우리는 깨닫지 못하고 신앙생활 한 것은 아니었는지. 언론의 잘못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 정부가 한국교회와 그리고 개신교를 굉장히 싫어하는 부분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들 자신도 과연 저 세상 사람들 앞에 신앙생활을 바로 하고 말씀대로 살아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진 않았는지.
오늘 사도 바울이 바로 로마서 말씀 속에 바로 너희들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모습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모욕을 받는도다라고 책망했던 그 책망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를 향한 따끔한 교훈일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지금 한국교회와 한국교인들이 이렇게 사회적으로 지탄을 받는 데에는 분명히 우리 스스로도 자정 능력이 있어야 되고 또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뉘우칠 것은 뉘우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나는 크리스찬이라고, 선택받은 백성이라고, 나는 성경책을 들고 있는 직분자라고 하는 특권의식과 선민의식에만 살아가는 여러분이 아니라 그 말씀 속에 들어가 있는 진리대로 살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한국교회의 이미지를 바꾸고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한 신뢰가 더 달라지면서 자연스럽게 저들에게 구원의 기회가 열리고 복음 전도의 기회가 열리는 그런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가 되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그렇게 말씀대로 순종하며 승리하는 우리 조원의 성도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일찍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여 부르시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 율법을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그들에게 주셔서 하나님 그들이 복된 인생, 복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하나님 특권의식과 그리고 선민사상에만 사로잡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책망하고 그들에게 벌주는 아버지 안타까운 일들이 있었음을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또한 깨닫습니다. 우리도 그러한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 앞에, 복음 앞에 아버지 무릎 꿇고 순종하여서 내가 가진 자라고 한다는, 내가 선택받은 선민이라고 한다는 그 사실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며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주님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아름다운 순종의 모습을 통하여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데 아버지 쓰임받을 수 있는 복된 인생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그러한 하나님 백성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